자, 일월 이십삼일에 플레이한 우스터 영상인데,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뭐 라인을 밀거나 어, 막는 거 위주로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시작했을 때, 어, 구축함 같은 경우에는 외곽 스팟을 어, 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 삼에 있는 카게로가 캡을 하고는 있긴 한데 정말 위험한 자리예요. 바로 반대편에 레이더 순양함이 있을 수도 있고 뭐 구축함이 튀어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캡을 할 거라면은 바로바로 빠져나갈 수 있는 위치에서 캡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구에 보면은 초록팀 슐리펜이랑 알래스카가 외곽을 돌고 있습니다. 근데 뭐 외곽 도는 건 딱히 문제가 없는데 좀 크게 크게 도는 게 좋아요. 저렇게 좁은 곳으로 잘못 가면은 뺄 때도 문제인데 그냥 들어갈 때도 문제입니다. 선에 좀만 잘못해도 섬에 박아가지고 적한테 엄청나게 쳐맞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널쩍널쩍하게 가자. 근데 저 초록팀 외곽 도는 게 어, 먹혀요. 왜냐하면은 빨강팀 구축함이 외곽 스팟을 안하고 그냥 다이렉트로 캡에 들어가서 해요. 여기 보시면은 에프 팔에 있는 빨강팀이 이 구에 있는 알래스카 레이더에 걸렸어요. 근데 키타카제는 빼지 않고 버티다가 슐리펜한테 맞아 죽고 디모인도 빼야 하는데 몬타나한테 맞아 죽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느냐? 뭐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외곽 스팟을 안 해서 그런 거예요. 어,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초록팀이든 빨강팀이든 툭하면 어, 구 번, 십 번 라인을 뚫으려고 합니다. 뭐 어쨌든 그렇고. 그리고 이, 삼에 있는 초록 카게로가 캡을 지키고는 있는데 무리하게 지킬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해당 캡에 보면은 빨강팀 구축함 두 대가 있는 상태고, 그리고 또 뒤에 보면은 빨강팀 전함과 순양함이 바글바글해요. 그러니까 차라리 캡을 버리고 스팟하면서 어뢰로 라인 견제하는 게 더 좋은 선택입니다. 예. 이 이후에는 빨강팀은 A팀에 있는 초록팀 숫자 확인하고 그냥 라인을 쭉 밀어버려요. 카게로는 그냥 죽어버리고. 그러니까 카게로가 그냥 라인 견제만 잘 해줬다면은 밀리지 않았을 거예요. 예. 초록팀 리퍼블리크랑 말버러는 라인 밀리는 거 확인하자마자 바로 빼가지고 불필요한 전력 소모를 최소화했습니다. 그리고 제사사를 보면은 C캡을 밀고 B캡 라인 방어 지원을 와줬습니다. 정말 잘해준 거예요. 뭐 내가 구축함이고 해당 라인 저 구축함을 잡고 캡까지 다 했을 때 반대편 라인을 뭐 막아야 한다 그러면은 가주는 게 좋습니다. 물론 뭐 무조건 반대편을 가는 게 아니라 반대편에 있는 아군들 상태를 보고서는 가야 돼요. 또 B캡에서 제 우스터가 A캡에 있는 적들을 막고 있는 상황인데 섬 활용하는 법을 잘 알아셔야 됩니다. 뭐 고속 저각포를 사용하는 순양함들이나 전함들은 불가능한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어, 가능해요. 어, 좀 섬에서 멀리 떨어져야 될 뿐이고, 어, 섬 잘 활용하면은 어, 안전하게 공격이 가능하고 또 적들이 섣불리 접근을 못해요. 또 뭐 접근한다 한들 어, 뒤에 있는 아군들이 지원 사격을 해가지고 어, 맞는 게 더 맞습니다. 근데 대신 어, 계속 맵을 확인하면서 어디서 어떤 적이 오는지 보는 것이 좋아요. 예, 계속 맵 확인하면서 구축함이 여기 있었는데 또 어디로 갔나 그런 거 확인하고, 전함이 어디로 돌고 있나 그런 것도 확인해야 돼요. 뭐 어쨌든 그렇고 어, B캡에서 이렇게 라인을 쭉 막다가 게임이 그냥 끝납니다. 예. 그리고 라인 막다가 미는 것 같다, 바로바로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특히 오각 저속포를 사용하는 함선들 같은 경우 맞추기가 힘드니까 어, 라인 밀고 있네 하면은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요. 어, 그렇고 이제 플레이 영상을 봅시다. 엠유, 기타, 벤슨, 고사 많어 이번에. 얘네가 과연 B를 들어올까? B는 들어왔네. B에 구축 두 대. 여기 있었으면 걸리는데?
全艦、目標に攻撃を 集 中するのだ。
정순이라고 항모한테 엄청나게 강한 게 아니요.
指定エリアを占領するのだ。霧の艦隊へ告ぐ。援護射撃を任せた。
그냥 이 게임에서 경수는 유틸성이 개쩐다 그뿐이지. 안 들어오냐?
うん、よくやったな。
오메. 잘 쏘네. 벤, 잼육, 벤슨, 코삭, 벤슨, 잼육, 코삭 어딨어? 얘네들 뭐 튕기거나 자, 저긴 뭐아들이 다 저기 있네? 못 넘기네? 예. 애들 저기서 좀 빼야 되는데.
そこへの進出は不要だ。
야, 빼 거기서. 왜 더 밀어 거기서. 밀 필요가 없는데.
霧の艦隊へ告ぐ。援護射撃を任せた。
저 새끼들 빨리 여기로 넘어와야 되는데. 야, 넘길 수 있다며? 뭐야? 예. 아니, 넘길 수 있다고 해서 쐈더니 왜 못 넘겨? 뭐지? 버그인가? 아, 카게로 저거 빼라니까 말 더럽게 안 들어. 저걸 저렇게 지켜도 뭐 어디다 쓰겠다고. 버려도 되는데.
私たちの艦隊が優勢だな。霧も甘く見られたものだ。
박는 거 아니야? 아, 안 박는구나. 그냥 좀 빼랄 때 빼지 좀. 아니, 저렇게 캡에 박혀서 좋을 게 없다니까. 저걸 지켜도 뭐 어디다 써. 저거 지킨다고 누가 뭐 훈장 주는 것도 아니고.
そこへの進出は不要だ。
쭉 빼가지고 여기서 어뢰 쏘는 게 더 좋지. 왜 들어가 저걸.
난 여기서 대기나 타야겠다. 또 낚였나? 응? 여기도 살짝 보인 건데? 아, 여기서 버티면 내가 잡아주잖아.
敵 駆逐艦を沈めた。次に行くぞ。
무리하게 버티니까 그냥 뒤지고. 우리 팀은 씨앗만 해주고. 올로 오면은 나한테 존나 쳐맞는 거고, 아래로 가면은 우리 슐리펜이랑 몬타나한테 개 쳐맞는 거고. 선택해라. 양쪽으로 맞으려고? 알았어.
全艦、目標に攻撃を集中するのだ。勝利は目前だ。残りも蹴散らしてくれるわ。全艦、優先攻撃目標を指定する。
이거 사십사처럼 이거 그냥 와줘가지고 어레, 뭐냐 스팟하면서 어뢰 쏘면은 그냥 막는 건데.
敵戦艦撃沈。これ が霧の 戦い方だ。
뭐 우리 팀이 C를 못 민 것도 아니고.
어차피 얘네들은 다 여기 있어가지고 아래 아니면 위로 오는데. 삼 킬이나 했네.
タナトニウム反応。
뭘?
前方から魚雷が接近中。
깜짝이야. 라인 막는데 얘만큼 좋은 배가 어딨어. 이모인이랑. 라인 밀 때 좀 지랄 맞아서 그렇지. 저 아래 있네.
全艦 優先攻撃目標を指定す る。
어, 좋아요. 안 쏴, 씨. 너무 멀어.
霧の艦隊へ告ぐ。援護射撃を任せた。
너무 멀어.
霧の艦隊へ告ぐ。援護射撃を任せた。
맞다, 어뢰 잘 쏜다. 미안하네. 음.